이번에 이태리 씨메사의 공삼 버전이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기존에는 선택 버튼이 이태리사의 공용 부품들을 사용을 했는데, 이번에는 저희들이 이태리 씨메사에서 자체 제작한 독립적인 이런 그 버튼, 선택 버튼을 저희들이 교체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스팀 다이얼도 기존의 플라스틱 다이얼에서 크롬 다이얼로 저희들이 교체를 했고, 어, 기존에는 이 underlight가 들어오질 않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underlight가 어, 들어오게끔 구현을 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기존에 에, 사이드 판넬이 철판으로 된 얇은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, 에, 지금은 이렇게 엘이디를 어, 켰다 어, 또한 껐다 할 수 있도록 어, 이렇게 선택 버튼을 달아놓고 저희들이 이 사이즈를 키워가지고 좀 화려하게 에, 연출될 수 있는 버전으로 어, 또한 이름도 저희들이 모델명도 새롭게 공삼 라이트로 어, 그렇게 개조를 했습니다.